실패를 하게 되면 자기 자신한테서 그 이유를 찾거든요. 노력이 부족하다든지 나는 능력이 떨어진다든지, 이걸 이렇게 해야지 말아야지 생각할 겨를도 없이 우울로 계속 도는 그 열차를 타고 있는 거예요. 악순환 고리가 생기는 거잖아요. 점점 더 자동적으로 계속 돌기 때문에 어느 순간 거기서 그걸 끊어야 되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심리학과에서 상담심리전공 교수로 있는 이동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울이라고 하게 되면은 슬프다든지 뭔가 우울한 기분이 계속 지속되는 거, 보통 2주 이상 지속되는 거를 말을 하고요. 다음 같은 증상이 나타나게 되면 우울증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살이 너무 많이 쪘거나 많이 빠졌거나 양방향으로 급격한 체중 변화를 경험하고 있을 때 사람들은 우울의 증상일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불면증이 많다고 말하는 경우, 또는 반대로 잠이 너무 많이 늘어서 아침에 잘 일어나지 못한다고 얘기하는 경우, 수면의 급격한 변화도 우울증의 증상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 제가 좀 발견한 건데, 한국 사람들은 우울하다고 할 때 우울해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피곤해라는 말을 많이 해요. 늘상 피곤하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사는 그런 느낌일 때 이것도 우울의 증상일 수가 있고요. 우울이 조금 더 진행이 됐다고 느껴졌을 때는 스스로 자책하거나 죄책감을 느끼거나 이런 말을 많이 해요. 내가 잘못했어, 나의 문제야, 이렇게. 그다음 마지막으로 우울이 좀 더 심해져서 이거는 전문가와 상의를 해야 될 정도의 수준이라고 한다면 염세적인 얘기를 많이 하거나 주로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그냥 사라졌으면 좋겠다. 사는 게 아무런 의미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조금 더 상태가 더 안 좋아지게 되면 죽음이라고 하는 단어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시작해요. 죽으면 어떨까? 뭔가 이렇게 되면 그때는 전문가와 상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사람들은 기분이 우울해지면 빨리 우울로부터 벗어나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근데 저는 이제 그 전에 우울이 찾아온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많은 경우에 우울은 나한테 정말 중요한 무엇인가가 지금 없다는 거를 말해주는 거예요. 마음이 나에게 하나의 신호를 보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우울할 때 정말 나한테 중요한 게 무엇이고 그것이 없음으로 해서 어떤 경험을 하고 있는가, 이런 거를 생각해 보는 거, 그것 자체가 하나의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는데, 많은 사람들은 그 가라앉는 기분에 끌려 들어가면서 쭉 그냥 가라앉는 이런 경험만 하고 있어서 안타깝죠. 터널 비전을 가진다고 말을 해요. 어두운 터널 속에 혼자 갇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전후 좌우의 어떤 그런 진로나 이런 부분들을 잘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우울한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아니 왜 좀 더 주변을 사람을 찾아보지 않고 합리적으로 생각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을 하지만, 막상 터널에 갇혀서 전후 좌우가 잘 보이지 않을 때는 합리적인 생각이라든지 주변의 어떤 도움 같은 걸 잘 찾지를 못하거든요. 한 사람이라도 함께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저는 훨씬 더 경감될 수 있다고 봐요. 그 부정적인 기분이. 그러니까 누군가 중요한 사람이 나한테 가까이 있으면 내가 지금 어떤 경험을 하고 있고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과정에서 나는 지금 어떤 것들이 정말 절실히 원하는가 이런 거를 생각할 수 있는데, 혼자만 계속 우울하고 있으면 그런 거를 얘기를 해볼 수가 없으니까 가라앉고 슬프고 또 무기력하고 그런 경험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누군가 가까이 있는 사람이 당신이 고민하는 거를 들어주고 있다라는 그 느낌을 줄 수 있다면 훨씬 더 그 우울부터 벗어날 수 있는 힘이 더 많이 생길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완벽주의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특히 우울감에 많이 빠진다라는 얘기가 있던데,
한국 문화를 생각해 보시면 뭔가를 잘해야 한다라는 문화가 상당히 많죠. 왜냐하면 경쟁적이기 때문에 남보다 뭔가 두드러져 보이려면 특별하게 잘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가치예요. 사실 서구권에서는 완벽주의가 상당히 부정적인 의미로만 많이 사용되거든요. 완벽하다는 건 원래 달성할 수 없을 정도로 지나치게 높은 기준을 갖고 그거를 달성하려고 하다가 실패하게 되면 우울해지는 그런 코스를 말하는 건데, 한국에서는 완벽주의에 대해서 물어보면 부정적인 의미인 게 아니라 긍정적인 의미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인정받고 특별한 능력이 있다는 걸로 생각되기 때문에 1등만 기억하고 만점만 기억하는 세상, 이런 분위기가 한국 사람들로부터 각광을 받는 문화니까. 두 번째는 한국에서는 부모님들이 자식 자체가 자신의 하나의 어떤 연장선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혹시 자기가 인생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으면 내 아이가 이거를 극복해서 뭔가 성공해 주기를 바라는 이런 기대 같은 것들이 과중되게, 그래서 넌 뛰어나게 잘해야 한다, 우리 집의 기둥이다, 이런 생각 같은 것들이 압력을 많이 주는 경우도 있고요. 또 하나는 빨리빨리 문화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냥 잘하는 정도가 아니라 빨리빨리 잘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 각 나라의 사람들이 1분 동안 몇 걸음이나 옮기느냐, 이런 걸 재밌는 연구를 한 분이 있어요. 미국 사람들은 1분 동안에 25걸음을 옮긴대요. 유럽에 있는 분들은 28걸음을 옮기고, 일본 사람들은 35걸음을 옮기는데 한국 사람들은 무려 56걸음을 옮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결국 1초에 한 번씩 길걸음을 걷는 거거든요. 예전에 제가 미국에서 생활을 할 때 제 동료들이 저한테 늘 하는 말이 두 가지였어요. 왜 이렇게 빨리 걷느냐? 두 번째는 식사할 때 누가 쫓아오냐, 왜 이렇게 밥을 빨리 먹느냐, 이런 거예요. 근데 저희는 빨리 먹고 더 많은 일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가 알게 모르게 우리한테 인이 박힌 것처럼 갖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책임감이라고 하는 것도 한국 문화에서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다른 사람에게 민폐를 끼치지 말고 보다 충실하게 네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라. 이런 메시지가 은연중에 한국 사회에 되게 많기 때문에 어쩌면 완벽주의를 많이 조장하는 그런 문화가 없지 않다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완벽주의인 사람이 왜 우울한가? 이 완벽주의하고 우울은 사실 상당한 관련성을 가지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 자체가 완벽주의자들은 쉽게 달성할 수 없는 높은 기준을 설정해요. 그러니까 당연히 실패할 가능성이 많아지게 되고, 그럼 실패를 하게 되면 자기 자신한테서 그 이유를 찾거든요. 노력이 부족하다든지 나는 능력이 떨어진다든지 이렇게 스스로를 자꾸 비난하는 모습을 갖게 되고 결국은 우울한 그런 생각으로 빠질 가능성이 훨씬 많아지게 되는 거죠. 가끔은 자기가 생각한 그런 기준을 달성하는 때도 있잖아요. 이때가 중요한 갈림길이에요. 보통 사람들은 내가 기준을 달성하면 내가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나 잘했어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완벽주의자는 그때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거 봐라, 기준이 달성이 되네. 혹시 내가 너무 기준을 약하게 세운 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서 기준을 상향 조정을 해요. 일주일에 만약에 1kg를 빼는 거가 나의 기준이었으면 가끔 1.2kg를 빼는 주도 있잖아요. 그러면 기뻐하기보다는 아, 이게 1.2kg가 빠지는 걸 봐서는 1kg 기준은 너무 약하게 세운 게 틀림없어. 그러니까 돌아가서 1.5kg 감량하는 걸 또 기준을 세우면 당연히 실패하게 되잖아요. 그럼 실패 코스를 도는 거예요. 실패하고 자기 비난하고 우울해지는 거. 그러니까 이게 성공하든 실패하든 나는 우울로 계속 도는 그 열차를 타고 있는 거예요. 일종의 악순환 고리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순간 거기서 그걸 끊어야 되는데, 이게 한 번 더 이렇게 계속 돌다 보면은 계속 단축키가 생겨요. 길이 난다는 얘기죠. 점점 더 자동적으로 계속 돌기 때문에 아, 이걸 이렇게 해야지 말아야지 생각할 겨를도 없이 그냥 나는 그렇게 그 코스를 돌고 있는 거예요. 실패를 했어요. 그때 잠깐 멈추어서는 훈련을 해야 돼요. 그 상태에서 그래, 실패를 했어. 실패를 했는데 이걸 통해서 나는 그럼 뭘 배웠는가 라고 하는 걸 생각해 보는 게 첫 번째이고요. 두 번째는 그 결과 자체를 나의 책임으로 돌리는 과정에서도 한 번 더 멈춰야 돼요. 실제로 그 과정에서 내가 나름대로 노력했던 부분들이 목소리를 갖게 하는 게 중요해요. 멈춰야 해요. 왜냐하면 악순환이 너무 빨리 자동적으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어느 순간 멈추는 힘이 조금 조금씩 생기게 되면 항상 어떤 건 좋은 부분도 있고 또 어떤 부분은 아쉬운 부분도 있고 이게 공존한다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되는 거거든요. 저는 이제 특히 완벽주의자들을 만날 때마다 그런 얘기를 해요. 어떤 거를 해야만 한다라고 말을 할 때 가능하면 하려고 노력한다. 절대적으로 반드시 해야 한다 이런 말이 아닌 가능하면 그거를 하면 좋겠다 이런 정도로 바꾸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실제 보면 완벽주의자들은 100%가 아니라 120%를 달성하려고 노력하거든요. 그렇게 하면 힘들어요. 가장 좋은 숫자는 70%가 중요합니다. 어떤 일을 할 때 70% 정도를 하게 되면 잘하고 있는 거거든요. 70%를 먼저 달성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 다음에 여유가 되면 조금 더 노력해서 그게 100%까지 이어지면 훨씬 좋은 것이지만 반드시 100%를 달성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70%라고 하는 거, 그거를 기억을 해야 돼요. 또 하나는 자기가 노력한 부분에 대해서 자기 자신한테 친절한 말을 해주세요. 내가 노력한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 그런 것들은 금방 옆으로 제껴버리고 내가 잘 못한 거, 이루어지지 않은 것만 자꾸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행복해질 수 있겠습니까? 그 다음 또 하나는 이건 나 혼자만 이런 일을 겪고 있는 것 같다고 생각하지만 주변을 돌아보세요. 비슷한 경험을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같이 함께 우리가 이거를 얘기해 볼 수 있는 상대가 있는 거, 뭔가 내 얘기를 했을 때 잘 들어주고 서로 간에 소통되는 경험을 하는 사람들을 확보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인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경험한 사람들은 오히려 사람 만나서 힘들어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을 만날 것인지 분별해서 볼 수 있는 선구안이 필요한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하고 같이 있을 때 내가 훨씬 더 편안하게 느끼고 계속 뭔가 맞추지 않아도 대화가 이어지는지 이런 거를 볼 수 있는 눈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생을 살 때 몇 가지는 하지 않는 게 좋아요. 1번, 지나간 일에 대해서 후회하지 말기. 뭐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앞으로 어떻게 할 건가의 문제만 우리한테 남아있는 거니까. 두 번째, 자기 자신에게 대해서 비난하지 말기. 자기가 가학적인 사람이 아니라면 자기한테 비난해갖고 남는 게 뭐가 있겠어요. 오히려 일이 더 잘 안 되는 거고.
세 번째, 다른 사람을 비난하지 말기. 다른 사람 비난하면 싸움 나잖아요. 이 세 가지만 안 해도 삶이 훨씬 달라질 수 있다고 봅니다.
착하고 겸손한 게 참 미덕이다 이런 생각하는 분들이 참 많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더 상처받고 더 힘들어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선의를 베풀고 이런 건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여기에 어떤 기대 같은 것들을 자꾸 붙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 정도로 어떤 착한 행동을 하고 남을 배려하는 모습이면 적어도 상대방도 나에게 어느 정도는 그런 게 오겠지라고 보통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근데 사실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 사람이 사람을 배려하는 방식이나 이런 거는 개인차가 너무 큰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힘들 때 가서 말도 붙이고 이런 것이 배려라고 생각하지만 또 어떤 다른 사람은 자기만의 시간을 좀 가질 수 있도록 시간을 주는 것이 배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많은 사람들은 give and take로 살아요. 저는 give and take라고 하는 거를 거기에 빠져들면 힘든 코스로 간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두 사람 사이의 관계라고 하는 거는 50대 50인 건데 내가 할 수 있는 건 50%밖에 없어요. 반대쪽에서 안 내놓으면 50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나는 기대를 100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내가 50을 주면 저쪽에서 50을 할 것이다라고 하는, 이게 이제 give and take, 주고받기라고 하는 그런 거에 빠지는 건데, 만약에 기대하는 거가 분명하다면 반대쪽도 받아들여야 해요. 왜냐하면 기대의 반대편은 좌절이라는 게 있거든요. 많은 경우에 내가 기대를 하고 한다는 거는 좌절할 가능성도 함께 견뎌야 한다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저는 줄 때는 give and give여야 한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주고 싶다면 기대하지 않고 주기? 그러니까 저는 어떤 거를 줄 때는 돌려받을 거라고 하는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 사람이 만약에 어떤 걸 돌려주면 좋은 일이고 별로 주고 싶은 마음이 안 든다면 안 주면 될 뿐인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줘놓고 왜 이거를 돌려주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심지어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세 번 밥을 샀으면 한 번은 사는 것이 인간 아니냐. 어떻게 그럴 수 있지라고 질문할 때 그때 멈춰야 돼요. 저는 그럴 수 있다고 봐요. 왜냐면 사람은 되게 달라요. 사람은 보통 요즘 유행하는 MBTI로 말해도 16가지의 성격이 있고 상극이라고 말하는 극단과 극단의 성격은 대화가 안 돼요. 실제로 MBTI 훈련 같은 걸 할 때 다른 사람들이 다 한 가지 그 유형이고 나 혼자 다른 유형일 때 가보면 아예 대화가 안 돼요. 이 사람들은 도대체 뭐지? 이런 느낌 때문에. 그렇다면 한 가지 질문인 거예요. 과연 100명 중에서 나와 상식이 통하는 사람 몇 명이나 될까? 정상 분포 곡선이라고 하는 거를 보통 그려놓잖아요. 그러면 평균으로부터 좌우 1표준 편차 안에 들어가는 사람은 68.4%밖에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한 68명에서 70명 요 안쪽 요 정도는 그래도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나의 상식이라고 하는 거하고 이해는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한 15분 정도는 정말 훌륭한 분들이기 때문에 나의 기대 밖으로 훨씬 착하고 좋은 사람들이에요. 또 반대 15명, 100명 중에 15명, 16명 정도 되는 사람은 전혀 나의 상식과 맞지 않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땐 이렇게 말하게 되죠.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 있어? 이런 말을 하게 된단 말이죠. 원래 그래요, 그 사람들은. 그런데 여러분 15%, 16%가 인원이 적은 것 같습니까? 5천만 명 계산하시면 800만 명이에요. 800만 명은 나하고 전혀 상식이 안 맞는 사람들이에요. 그게 현실인 거거든요.
근데 나는 뭔가 내가 이렇게 열정을 다하고 순수함을 다하고 배려를 하면 그게 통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아름다운 세상이 되면 좋겠다는 건 저도 동의를 해요. 그러나 사람은 달라요. 그 다름을 받아들이는 게 쉽지 않지만 저는 중요한 문제라고 봅니다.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 어떤 분들은 너무 이렇게 좀 냉정한 거 아니냐, 우리에게는 피터팬의 꿈 같은 그런 것들도 존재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저는 사실과 현실 이런 것들은 갖고 있어야 하고 그 위에 정말 좋은 관계들을 자기가 구축해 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투명성의 착각이란 말이 있어요. Illusion of Transparency라고 하는데요. 가족이니까 투명하게 내 마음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한 30년 같이 산 부부가 있다고 합시다. 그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당신하고 나하고 살아온 세월이 얼마인데 이거를 당연히 모른다는 게 말이 되냐고. 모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가족들끼리 얘기할 때도 어떻습니까? 앞에 말을 딱 들으면 뒷말을 안 들어도 되게 무슨 말 할 건지 느낌이 오잖아요. 그럼 안 들어요. 뒷얘기를 안 듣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럴 정도인데 또 사회적 관계에서 만나는데 그걸 다 이해할 수 있다? 그건 정말 가능하지 않지 않나.
선의를 계속 가져야 할까요? 아니면
선의를 가져야 하죠. 선의를 가지고 남을 배려하는 건 아름다운 마음이에요. 실제로 이타적인 행동을 많이 하는 사람이 더 오래 살아요. 그 노인분들 중에서 자원봉사 활동을 자발적으로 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비교해 보면은 자원봉사 활동을 하는 노인분들이 훨씬 더 오래 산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다른 얘기인데 심리학자인 엘리자베스 던이라고 하는 분이 어떤 활동을 하면 행복할까 이런 거에 대해서 실험을 해봤어요. 사람들을 아침에 9시쯤 불러요. 그 사람들의 행복감 수준을 측정을 해요. 그 다음에는 돈을 그 사람들한테 줘요. 예를 들어서 뭐 한 50불 줍니다. 준 다음에 각자 50불을 가지고 가서 하루를 생활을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자기를 위해서 사용하는 사람도 있어요. 뭐 자기가 사고 싶은 걸 사고 뭐 영화도 보고 뭐도 사 먹고 이런 식으로. 또 어떤 사람들은 그 돈을 뭔가 기부를 하거나 다른 사람 가족을 위해서 뭘 사거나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행복감을 다시 측정을 해요. 아침에 가졌던 행복감 그 수준과 오후의 행복감 수준 자체를 비교하는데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 돈을 쓴 사람보다 타인을 위해서 돈을 쓴 사람들이 훨씬 더 행복감 증진이 높았다는 결과예요. 결국은 선의를 가지거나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거나 또 타인을 위해서 뭔가 이타적인 행동을 하는 것 자체는 되게 중요한데 그때 두 가지만 빼면 돼요. Give and take, 이 함정에 빠지지 않는 거. 두 번째는 내가 기대한 대로 반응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를 내가 알고 있느냐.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람 때문에 너무 힘들다, 해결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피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그 상대방이 잘 바뀔 수 있는 스타일인지 아닌지를 먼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사람이 일도 바뀌지 않는다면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할 건가? 예를 들어서 저 특정한 사람과 거리두기를, 물리적으로 거리를 둬야 될 시간 같은 것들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왜냐하면 더 많이 노출될수록 그만큼 더 많이 스트레스를 경험할 수도 있겠고, 두 번째는 저 사람이 부정적인 얘기를 하고 뭔가 압박감을 주고 이런 것들이 하나의 어떤 지금 기준점인 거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그렇지 않은 날은 놀라운 날이 될 거예요. 뭐 갑자기 그 긍정적인 말을 하거나 그러면 세상이 개벽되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일단 기대 수준 자체는 늘 부정적인 말을 저 정도 수준을 할 것이다라고 하는 걸 판단하고 내가 어떤 말을 듣고 어떤 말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릴 것인가 이걸 할 수도 있겠고요.
또 하나는 그 사람이 가장 미성숙하기 때문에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되게 싫어할 가능성이 많아요. 그런 경우는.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에 가장 유감을 느껴야 될 사람은 그 사람 자신이에요. 근데 저 사람의 단점을 보면서 내가 왜 지금 힘들어해야 되는 겁니까? 뭔가 이걸 좀 이렇게 떨어뜨려 생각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일 것 같아요. 잘 안 된 걸 찾아 헤매다 보면 수도 없이 많이 잘 안 된 일들이 보일 거예요. 하지만 인생은 제 생각에는 좋은 사람들을 보고 살아야 돼요. 잘 사는 사람들, 좋은 사람들, 노력하는 사람들, 그들과 함께 나도 가겠다는 어떤 그런 생각 같은 거를 가지는 게 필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기적으로 사는 사람들 금방 눈에 비치잖아요. 자기중심적이고 남들을 무시하고 이런 사람 보면 세상에 뭐 가치로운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인간관계란 만나면 만날수록 힘든 것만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저는 역사나 어떤 세상은 각자 자기 자리에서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이 만들어 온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자동차 같은 거 타고 이렇게 코너를 돌 때가 있잖아요. 각도가 되게 큰. 그럴 때 보면 하나하나 다 화살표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조심하라고, 속도를 줄이라고. 그리고 누군가는 거기가 그걸 다 붙인 거예요. 그 높은 산 꼭대기에 거기 하나하나 다 붙이고, 그러니까 누군가가 세상에 다른 사람들을 생각해서 많은 순간 정말 노력하고 있고 자기가 해야 할 일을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보고 살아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완벽주의에서 좋은 점 뭐냐면 내가 정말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부분은 대단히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다만 거기에 한 가지만 빠지면 좋아요. 자기를 비난하거나 자기를 평가절하는 거. 어떤 결과가 나왔을 때 내가 뭔가를 잘 못했다고 느끼는 거, 이 부분을 줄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결과를 단지 성공이냐 실패냐 이분법적으로 생각을 하고 만족스럽지 않았을 때 나를 비난하는 걸 돌아가게 되면은 우울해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이 둘을 분리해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자기 자신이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나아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자기 자신에게 격려를 하고 또 그런 자신을 위해서 지금도 열심히 기도하고 있을 정말 가까운 사람들을 생각하는 거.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뭔가 배려하고 이런 거는 저는 아름다운 일이라고 생각해요. 다만 그것이 돌려받아야 하는 하나의 give and take로 너무 많이 가버리게 되면 기대하는 거에 뒷면에 있는 좌절이 우리한테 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걸 주고 싶다면 그냥 당당하고 기쁘게 주는 거, 그게 훨씬 더 중요하고 좋은 결과를 낳을 때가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